네, 오늘, 오늘이 수요일인가? 네, 맞아요. 수요일이에요. 오늘 친선전을 할 건데, 어, 사 이닝으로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 박철순으로 한번 해볼게요. 어? 일 이닝? 어, 잘못하신 것 같은데. 뭐지? 일 이닝만 하셨네. 저랑 짧게 붙고 싶으신가 보네요.
안녕하십니까, 캐스터 한명재입니다.
아, 그리고 이분은 우기팬님이세요.
오늘 경기는 양팀 기대 속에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이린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황영입니다. 오늘은 타격하면 알아주는 두 팀의 맞대결인데요.
저는 트와이스의 다현을 좋아하는데 아이린도 좋죠.
양팀 타격전이 예상됩니다.
원 스트라이크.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.
어이구. 어, 뭐지?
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.
투 스트라이크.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볼입니다. 볼.
일단 지켜보도록 할게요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 아웃!
아이고, 아웃.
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 원아웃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그래도 이분한테 좀 좋은 추억을 안겨드리고 싶네요.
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볼. 타자 잘 봤습니다. 원볼. 투수 이 구 던집니다. 스트라이크.
직구.
원볼 원 스트라이크.
아이고.
삼 구.
아, 근데 다 빨공만 던지셔서 이따가 이 영상이 올라가면 한번 좀
공이 좋네요. 스트라이크. 원 앤 투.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빠집니다. 볼.
보셔야 될 것 같아요.
투볼 투 스트라이크.
제가 따로,
투수 와인드업. 삼진입니다. 삼진.
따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투아웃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오, 근데 카드도 되게 나쁘지가 않은데? 어, 뭐야?
투수 일 구 던집니다.
어, 안 움직였어.
타구 멀리 날아갑니다.
음, 이런 거는 너무 잘 맞아서요, 우기팬님.
중견수 키를 넘어가는 타구입니다.
그 노란 게이지에 맞춰서 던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잘 못하지만, 네, 아, 이런 거는 홈런이 잘 나와요.
일 구.
네, 컨디션이 안 좋아서, 그 선수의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가? 왜 이렇게 뭐가 울리지?
투수를 교체합니다.
오!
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.
오, 서재응.
원 스트라이크 노볼. 스트라이크.
어, 근데 뭐지? 왜 자꾸 빨공을 던지실까?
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. 중견수 방향. 아웃됩니다. 아웃.
뭘까? 아, 이게 무승부 되겠다.
양팀 공수 노아웃.
<laughs> 아이고.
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.
그래도 이분이 잘 치셨으면 좋겠어요.
일 구. 잘 맞았습니다.
오!
우중간으로 날아간 안타입니다.
와, 근데 치는 건 되게 잘 치시는데?
잘 맞았습니다.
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.
와.
노아웃.
나 봐주신 건가?
주자 일 루.
그 빨공을 던지시는 게?
황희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그러면 이용찬으로 한번 제가,
이용찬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.
투수 잡아서 일루수 아웃.
이렇게 병살, 병살로 제가 잡았어요.
순식간에 아웃 카운트 두 개가 늘어납니다.
어, 근데 너무, 너무 그러네. 이게 <laughs> 한 이닝, 일 이닝만 하니까.
일루
잠시만요. 아, 이거 너무 짧아.
잘 잡아냅니다.
이거 녹화 분량이 안 나오는데? 이렇게 되면?
이 사 주자 일 루. 말이 필요 없는 타자죠. 양신 양기범 선수.
내가 지는 그림으로 해야 되나?
네, 양기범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백 개 타격 판매 일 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.
아니면 삼진, 삼진 그림으로 해야겠다.
아주
오, 아, 아, 좀 아쉬워요.
투수 잡아서 일 루 이 사 주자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이제 여기서 맞추시려고 그러시나? 지금, 아이고, 공을 조금만 신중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.
스윙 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제이 아웃입니다.
아이고, 잡혔다. 아이고, 끝났네. 아이고, 근데 이분은 사 이닝으로 아시는 거 아니야?
투수가 되면서 양팀 모두
<laughs> 아이고, 끝났네요. 어떡해. 아이고, 지금 한 몇 분 안 된 것 같은데. 어떡하지? 더 걸으실라나? 이분도 아, 그냥 일 이닝만 하고 싶으신 건가? 그런가요? 그런 걸로 알고 있을게요. 아, 아이린 짱님, 아, 우기팬님. 네, 즐거웠습니다.